네, 그러면 같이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의 흐름 속에서 영적 리듬을 만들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의 리듬, 증인의 리듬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오늘 우리 렘넌트들에게 복음 누리는 축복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렘넌트의 생각, 마음, 영혼 속에 복음이 깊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연약함과 모든 무능이 치유되는 시간이 되도록 우리를 강건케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의 복음으로 충만케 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구과가 하나님 자녀가 받은 축복이죠. 네, 어, 민서 강연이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속에서 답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받은 축복, 신분과 권세, 하나님 자녀의 아홉, 일곱 가지 축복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는 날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기초 메시지 쪽으로 같이 소통을 하고 있죠. 오늘 주시는 말씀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본 메시지, 기초 메시지 속에 있는 복음을 누릴 수 있는 그 메시지입니다. 그러면요, 오늘 어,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느냐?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이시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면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을 어, 묵상하고 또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을 확인하고 누리는 시간이 되도록 오늘도 말씀 속으로 집중하는 응답을 짧은 시간이지만 받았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서론 보면 예수님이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사실을 지금까지 얘기를 한 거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죠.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어떻게 해요? 참 왕으로 사탄의 권세 꺾고, 참 제사장으로 죄의 저주 꺾고, 참 선지자로 지옥 배경 꺾고 우리를 건져내셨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 여시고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는 길을 열어주셨단 말이에요. 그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마음속에 우리가 영접했죠. 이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절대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겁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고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고 그분을 영접했으니까 난 구원 받았는데, 근데 우리는 아직 천국에 가지는 않았잖아. 천국에 갈 거고 천국 배경 속에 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지만요, 아직 천국은 안 갔단 말이야. 실제 삶이 남아있다고요. 그럼 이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복음, 우리가 이미 받은 복음을 체험하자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 뭐 근심, 문제, 사건 이런 것들이 뭐 우리한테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 염려 버리고 복음 누리는 속으로 들어가라고요. 복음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고요. 그래서 복음이 답이라는 사실을 거기서 체험하라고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이거든요. 삶 속에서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받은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고 누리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예수님 영접했죠? 모든 문제 해결 받았어요? 확인하자. 어떻게 확인해요? 나에게 하나님 자녀 되는 순간 온 축복이 있는데 이것을 알고 누리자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죠. 고린도전서 이 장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 있으니까 이걸 찾아내자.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그래서 축복, 크게 뭐 수만 가지 축복이 있지만 크게 우리가 요약해가지고 일곱 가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일곱 가지. 네. 요 일곱 가지가 신분 세 가지, 그리고 권세 네 가지 합해서 하나님 자녀의 축복 일곱 가지라고 하는 거죠. 잘 알고 있겠지만 아직 혹시 정리가 안 됐다라면은 오늘 완전 정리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요걸 가지고 여러분이 기도하면 가장 좋은 기도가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우리에게 주어진 신분 세 가지의 축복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 어떻게 됐습니까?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전에 마귀 자녀였어요? 끝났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마귀 자녀였던 내가 죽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났거든요. 그리고 나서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께서 내 속에 함께 계시게 되었다. 이게 우리의 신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너희가 더 이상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내 속에 성령께서 들어오셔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시게 되었다. 이게 우리의 신분 근본이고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 되니까 우리에게 어떤 신분이 왔습니까? 이제부터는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나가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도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염려할 게 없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에 이 하나님은 영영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실 것이다. 우리를 완벽하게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완벽하게 지도하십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 우리의 길을 지도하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에 기름 부음 받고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성령께서 인도해 나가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할 게 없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이 오는 거예요. 참 평안이 오는 겁니다. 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라. 이게 우리에게 온 거죠. 그러니까 복음 받고 제가 하나님 자녀 되고 나니까 성령의 인도를 내가 받는 신분이 되었구나. 이게 확인되면서 나한테 있었던 오래된 염려, 두려움이 떠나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번 시험에서 망하면 어떡하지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야. 하나님이 책임지시잖아. 하나님이 인도하시잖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세계복음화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소원 위해서 살기로 작정한 사람인데 그런 나를 하나님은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셔서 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방향으로, 최고의 방향으로 날마다 만들어 가시는데 그럼 염려할 게 없죠. 당장 나한테 문제처럼 보이지만 이게 알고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최선이고 이 속에서 내가 찾을 응답이 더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 와도 염려할 게 없는 거예요. 어려움 와도 염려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내 멘탈이 완전 달라지더라고. 모든 걸 맡겨버리니까. 여러분, 성령 인도 받는 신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신분, 성령의 역사, 기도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 충만을 우리는 받을 수 있는 신분이고요. 그럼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될 거거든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그 하나님의 성령 역사를 뭘로 체험하느냐? 기도로 체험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 응답하시거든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거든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을 반드시 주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가진 신분이에요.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 자녀 됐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계신 신분 됐습니다. 성령 인도, 성령 역사 누리는 겁니다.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요 세 가지 신분을 확인하고 누려라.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요, 권세 네 가지가 따라옵니다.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의 신분 가진 사람에게는 많은 중요한 권세가 있습니다. 대통령 그 사람의 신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통령의 신분을 가지고 나니까 뭐 예를 들어서 국군 통수권 뭐 이런 게 생깁니다. 그렇죠? 군대를 다스리고 장군들을 임명하고 할 수 있는 권세가 생기는 거죠. 뭐 또 어떻습니까? 장관 뭐 세우고 뭐 중요한 공무원 임명하고 뭐 비서 임명하고 할 수 있는 권세가 생깁니다. 또 뭐가 생길까요? 큰 것 뭐 제 죄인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면 뭐 이런 건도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되게 짜잘한 거, 케이티엑스 공짜로 탄다. 뭐 돈 안 냅니다. 중요한 나라 일을 해야 되는데 무슨 뭐 헬리콥터 타고도 뭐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나라 일을 해야 되는데. 그, 그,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대통령 어디 간다 이러면 경호원 쫙 깔리는 거예요. 이번에 그저께 야구 시작했는데, 예, 대구 삼성 경기는 시구자가 누군지를 모르겠는 거야. 근데 이제 어떤 듣보 연예인이 한 명 시구자가 됐다는 소문 돌아가지고 팬들이 싹 다 욕하고 난리 난 거야. 차라리 나한테 시켜라, 내가 더 좋아한다 뭐 이러면서 막 난리치고 이랬어. 근데 예, 그따위 듣보잡을 시구자로 세운 이유가 뭐지? 하면서 막 다 싸우고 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사람들이 제보가 들어온 거야. 야구장 근처에 경찰들이 쫙 깔리고 있다는데 하면서 말이야. 알고 보니까 대통령이 시구를 한 거야. 브이아이피 시구니까 완전 비밀로 해야 된다 해가지고 듣보잡을 방패로 내세워서 네, 이제 시선을 분산시키더니 대통령식으로 한 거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중간에 경찰들이 야구장뿐만 아니고 뭐 지하철 아니 뭐 그 뭐 기차역에서부터 쫙 깔렸대. 그래가지고 그, 그 대통령 나간다 이러면 어디 간다 이러면 동선 따라가지고 저격수들 쫙 배치됩니다. 지켜야 되니까. 대통령 자녀들한테까지도 경호원 다 붙습니다. 그래야 되겠죠. 가족들한테 다 붙는다니까요. 그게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생겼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거기에 따라서 오는 중요한 권세가 생겨지는 겁니다. 너무 많은 권세가 있지만 네 가지만 큰 것, 중요한 영적인 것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가지 신분 뭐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보호하고 도우시기 위해서 지금도 주의 천사를 보내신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모든 천사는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라고 보내시는 것이 아니냐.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고 섬기라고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 오 절에 우리의 기도를 천사가 와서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보고한다니까요.
다니엘 십 장에 천사가 와서 기도의 응답을 심부름하고 전달한다니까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뭐 열왕기하 십구 장, 뭐 열왕기하 뭐 육 장, 뭐 중요한 순간에 위기 만나는 전도자를 위해서 하나님 보호하시려고 천사를 보내신다니까요. 아니, 다니엘의 세 친구는 불 속에서 천사가 보호하고, 다니엘의 사자굴 속에서 천사가 보호하고, 지금도 똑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의 천사의 보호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권세 뭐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의 세력 결박하는 것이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너희에게 이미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사탄의 권세 결박하는 거예요. 그럼 두려워할 게 없죠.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주셨다. 성경에 꽉 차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구절들도요. 하나님의 자녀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마귀 사탄이 우리를 두려워해야지 우리가 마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니까. 우리 가는 곳마다 귀신을 쫓아내며 마가복음 십육 장에 이 권세가 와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보다 힘이 너무너무 셉니다. 비교할 수 없이 강력합니다. 그러나 그 마귀의 세력이 아무리 커도 그리스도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 비밀 가졌죠. 명령하면 꺾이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권세, 이 땅 사는 동안 천국 배경 누리다 이 땅 떠난 날 천국 갑니다. 천국 시민으로서의 권세 있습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 함께 하늘 보좌에 앉히신다. 이게 우리의 미래란 말이에요. 우리는 천국 갈 신분인데 중요한 거는 그 천국의 신분을 이 땅에서도 권세로서 사용하고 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미국 시민권이다 이러면 굉장히 지금도 힘있게, 힘있고 중요하죠. 그러니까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한국에 있어도 미국 시민권으로서, 시민권자로서 미국 법의 보호를 받고 미국 대사관의 보호를 받는 겁니다. 그래야만 됩니다. 잡혀가면은 뭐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당장 돌려보내라 이러면서 나오겠죠. 그게 시민의 권세. 이 땅 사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배경 가지고 누리고 승리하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권세, 복음 가지고 현장과 시대 살리는 세계 정복의 주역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것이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 만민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땅끝까지 복음 전해서 살리는 것이다. 이게 우리에게 와 있는 권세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신분 나왔죠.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 네 가지 권세 나왔죠. 천사동원, 사탄 결박, 천국 시민, 세계 정복. 앞에서 여기 일곱 가지입니다.
요걸 기도로 누리면 됩니다. 어떤 기도를 하면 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그래서요, 제일 좋은 기도는 나에게 이미 주어진 것을 누리는 기도예요. 나에게 다 와 있다니까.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니까. 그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축복을 확인해서 사용하고 누리는 게 제일 좋은 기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저도 아기를 키우잖아요. 그럼 아기가 뭐 달라 뭐 달라 이런단 말이에요. 뭐 주로 뭐 이제 그 뭐 간식 달라 뭐 이런 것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겠죠. 장난감 달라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줍니다. 방해되지 않으면 줍니다. 괜찮다 싶으면 줘야죠. 그러나 말 안 해도 줄 겁니다. 제일 좋은 걸로 찾아서 줄 거예요. 그러면 아기가 어쩔 때 어떤 말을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아이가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하면은 엄마 아빠 제일 행복하거든요. 모든 것 다 주고 싶죠. 제일 좋은 거 그때 다 주고 싶습니다. 이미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누리면 됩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그래서 다윗이 한 기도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 저에게 목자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시니 나는 아무것도 필요한 것 없, 없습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다윗의 수준이에요, 이게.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 모든 걸 다 몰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제일 좋은 기도랄까? 그러면서 내가 가진 권세를 이제 사용하는 거지. 언제? 문제, 사건, 어려움 앞에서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 이십구 절. 그래서 강한 자를 결박해라 그랬습니다. 사탄의 세력을 가는 곳마다 권세 가지고 사용해서 결박해라. 여호수아 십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그래서 여호수아가 어느 정도 권세를 사용합니까? 해, 달 보고 명령하잖아요. 태양아 머물러라, 달아 너도 그렇게 멈춰라. 이 기도예요. 권세를 사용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권세 사용과 흑암을 꺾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을 가지고 모든 문제의 복음을 적용하는 겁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빌립보 삼 장 이십칠, 이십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만물을 복종하게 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서밋 타임 할 때 제가 그런 기도 하잖아요. 여러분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모든 염, 모든, 어, 뭐 실패, 모든 무능, 모든 불신앙, 모든 뭐 질병, 모든 뭐 연약, 모든 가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는 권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한테 문제를 갖다 줄 수 있죠. 사탄이 여러 가지 실패, 뭐 상처 갖다 줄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권세 사용하는 거예요. 와 있는 문제들 있잖아요. 학업의 문제, 만남의 뭐 인간관계 문제, 뭐 가정의 문제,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 염려하지 말고 그 모든 부분 염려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 내가 그리스도 비밀 가진 것, 이것을 묵상하고 확인하면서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그 문제를 그냥 무너뜨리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상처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무지, 무능, 무기력, 무응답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전도자의 학업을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전도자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흑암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가문의 역사하는 모든 저주와 모든 불신앙, 모든 실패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얼마든지 우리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기도, 저는 복음 누리는 기도 우리 렘넌트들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원래 인간에게 주신 그 축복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죄, 사탄, 지옥의 근본 문제에서 해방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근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 무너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 나의 왕, 나의 선자, 나의 제사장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 가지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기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일 편안한 기도, 제일 좋은 기도예요. 저도 항상 기도하는 내용이 이겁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인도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충만 누리고 천국 시민, 사탄 결, 어, 천사동원, 사탄 결박, 천국 시민, 세계정복 누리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제일 편안하게, 제일 쉽게, 그러나 이십사 시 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기도로 이 축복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 마칩니다. 시간이 많이 갔네요. 그리스도 안에 다 있어요. 그리스도는 모든 거거든요. 에베소서 일 장에 그리스도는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다 통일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다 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 그리스도 안에 지혜, 지식 모든 보화가 다 넘쳐져 있다. 그런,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 가졌잖아요. 그럼 난 모든 것 다 받은 거예요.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죠. 그럼 이제 나는 뭐 하면 됩니까? 복음 안에서 내가 받은 축복 항상 기뻐하고 기도로 누리고 감사로 누려라. 그럼 여러분의 영적인 큰 힘이 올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죠. 왜? 복음 받았잖아요. 멸망 안 하잖아요. 기쁘죠. 쉬지 말고 기도하죠. 왜? 하나님 나에게 주신 거 누리기도 바쁘니까 누려야 되잖아요. 범사에 감사할 수 있죠. 왜? 어떤 문제와도 하나님 내게 주신 이 복음 신분 권세 가지고 우리는 승리할 거니까.
기쁨과 기도와 감사로서 복음 누리다가 승리하는 여러분의 한 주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정이, 다은이, 또 어, 세빈이, 강현이, 또 민서, 또 우리 동건이, 또 현장에 있는 귀한 렘넌트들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옵시고 최고로 복을 내려주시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렘넌트들의 한 주간의 삶을 주께서 인도하시되 하나님 자녀에게 이미 주신 신분과 권세, 그 축복 누리는 증인의 삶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며 역사하심을 믿사오니 렘넌트 가는 곳마다 천사 동원되고 사탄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 임하고 세계 살리는 역사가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은이도 하정이도 동건이도 민서도 안녕. 전도학교로 이제 일 분 남았으니까 들어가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